안녕하세요. INCA Internet입니다. 주목해야 할 이 주간의 보안 위협을 삼 분 안에 정리해드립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미국의 포춘 오백 대 기업들이 북한 아이티 인력 사칭 공격에 노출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공격자들은 에이아이로 생성한 가짜 신원, 스테레오타입적인 프로필, 심지어 얼굴 바꿔치기 기술까지 활용해 내부 시스템 접근을 시도했는데요. 이로 인해 아이피 절도, 데이터 유출, 협박 피해가 발생할 위험이 생겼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에이아이 기반 사이버 공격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사이버 공격을 넘어 지속적이고 은밀한 자동화 공격은 경제 및 군사, 공급망 전체를 마비시킬 잠재력이 있습니다. 방어 측도 에이아이를 활용해 경계 시스템을 사전 점검하고 동적 방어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는 전문가 권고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에크로니스 보고서에 따르면 인도가 전 세계 악성 코드 공격의 십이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고 특히 에이아이 기반 랜섬웨어 및 피싱 공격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메일과 협업 도구가 주요 타깃이 되었고 자동화된 공격이 확산되고 있어 보다 적극적인 방어 체계 도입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에이아이 해킹 시대가 본격 도래했습니다. 해커들이 챗지피티 같은 엘엘엠을 사용해 문서 요약, 사회공학 공격을 자동화하는 한편 방어 측도 에이아이를 활용 중이라는 점이 강조되었습니다. 다만 일부는 에이아이가 아직 신규 취약점을 발견하진 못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가트너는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 사이버 보안 지출이 이천백삼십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크게 증가한 수치로 기반 클라우드 보안과 서비스, 엠에스피 활용에 대한 투자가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 보안 팁입니다. 일. 원격 근무 허용 계정에 대해 접속 인증 절차 강화, 예를 들어 엠에프에이, 아이피 제한 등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 에이아이 도구 기반 내부 접근에는 행위 기반 탐지 시스템을 도입해 초기 이상 징후를 포착하세요. 이 두 가지만 적용해도 주요 위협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간 보안 위협 요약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앞으로 격주의 중요 이슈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전한 한 주 보내세요.